뿌딩툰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
다 너 때문이잖아! 네가 그것만 안 했더라면! 먼저 시작한 게 누군데 나한테 난리야? 우리 관계는 오빠가 망친 거라고! 오늘은 망한 결혼식을 하게 된 커플 이야기를 해드릴게요. 열 시까지 뿌딩공원으로 오라더니 내가 먼저 도착했나? 자기야! 여기야 여기! 그동안 오늘만을 기다려왔어. 부디 나랑 결혼해줄래? 오빠! 남준씨와 영희씨는 이 년간의 연애 끝에 결혼을 약속하게 됐답니다. 이둘은 웨딩드레스와 예식장을 고르며 행복한 결혼 준비를 했죠. 널 위해 준비한 집이야. 결혼 후엔 여기서 함께 살자. 너무 멋있어. 짜잔! 이건 집 열쇠. 미리 줄게. 고마워, 오빠. 함께 살 신혼집을 지켜보며 들뜬 하루하루를 보냈는데요.
연결이 되지 않아 삐소리 이후.
애가 왜 전화를 안 받지? 카톡도 확인을 안 하고. 남친은 어느 날부터 여친과 연락이 잘 되지 않았어요. 오늘 감사했어요. 조심히 들어가세요. 방금 저 사람 누구야? 오빠, 언제 왔어? 누구냐고? 왜 화를 내고 그래? 회사 사람인데 일이 늦어서 데려다 준 거야. 설마 회사 사람을 질투한 거야? 아니야. 에이, 질투한 것 같은데? 남친은 여친이 의심스러웠지만 결혼식이 얼마 남지 않았기에 여친을 믿어보기로 했죠. 그러던 어느 날 남친은 신혼집을 점검하러 갔는데요. 곧 있으면 이 집에서 울 자기와 함께 생활할 수 있어. 보안 카메라 설치한 것도 슬슬 치워둘까? 남친은 도둑이 될까봐 설치한 보안 카메라를 수거했어요. 그리고 폐기 전에 보안 영상을 확인해봤죠. 그런데 이게 대체 뭐야? 어떻게 이런 일이! 그래, 그랬단 말이지. 절대로 용서 못해! 그는 너무나 충격적인 광경을 보고 말았어요. 자, 신랑 신부 입장하겠습니다. 너무 아름다워요.
신랑도 잘생겼다.
결혼식은 순조롭게 진행됐고 많은 사람들이 두 사람의 결혼을 축하해주고 있었어요. 혼인 서약문을 읽기 전에 신랑분께서 준비하셨다는 영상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기야, 이번엔 뭘 준비한 거야?
기대해도 좋아. 곧이어 영상이 재생됐는데요. 저, 저거 신부 아니야? 결혼할 남편을 두고 어떻게 저런 짓을! 영상 속에선 여친이 어떤 남자와 불륜을 저지르고 있었어요. 남친이 준비한 신혼집에서 말이에요. 너의 그 추잡한 짓을 밝히기 위해 오늘까지 참아왔어. 어떻게 날 두고 바람을 피워?
허, 지금 나한테 따지는 거야? 먼저 시작한 게 누군데 난리야?
네가 저 짓만 안 했더라면 우리 결혼은 성공적이었을 거라고!
아니, 우리 관계를 망친 건 오빠잖아!
이게 무슨 소리야? 남자 측이 관계를 망쳤다니? 도대체 뭐가 어떻게 된 거야?
저도 잘못한 게 있지만 전 정말 억울하다고요! 오빠는 저와 사귀는 동안 매일같이 저를 폭행했어요. 이것 봐요. 증거도 갖고 있는걸요?
여친은 그동안의 사정을 털어놓았는데요.
제가 헤어지자고 했더니 다신 안 때리고 집도 사줄 테니까 결혼해달라고 빌더라고요. 저는 믿어보려고 했죠. 하지만 그 뒤로도 저를 때렸다고요.
저는 결혼 전에 다른 사람과 사랑을 나눔으로써 제 나름의 복수를 한 거예요.
뭐라고?
이 커플은 서로를 향한 복수를 실행한 거였죠. 결혼식은 결국 취소되었어요. 그리고 두 사람은 파국으로 끝을 맺고 말았답니다. 서로가 서로의 가해자라며 사람들에게 욕을 먹었고 말이에요. 사랑하는 사람에게 폭행을 휘둘러선 안 되며 배우자가 아닌 다른 사람과 사랑을 나눠서도 안 된다는 걸 이 두 사람이 이제는 깨우쳤길 바래요.